네, 안녕하십니까. 자연속난원입니다. 오늘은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도 정말 좋은 종자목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두화입니다. 완전 정두화입니다. 정두화. 잎도 완전히 잎, 입변 솔란처럼 쭉쭉 뻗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. 요 개체는 캡처리 잘하면은 뭐 황두까지 핀다고 합니다. 이 번 두화입니다. 오백 원짜리 동전만한 아주 이쁜 두화가 세방피가 있습니다. 뒤에도 꽃방에 꽃대가 막 달려 있습니다. 삼 번 황화입니다. 이 개체는 신춘밭서 황화입니다. 꽃과 여배가 다 되는 정말 멋진 품종입니다. 사 번 화형주금화입니다. 화형 정말 좋은 진짜 명품 못지않은 주금화입니다. 오 번 화형소심 운정소입니다. 육 번 두화입니다. 이렇게 너무나 두화가 이쁜 개체입니다. 칠 번 고성호피입니다. 조금 호피반 무늬가 특이한 그런 호피반입니다. 팔 번 입변 서반사피입니다. 구 번 엽성복륜입니다. 엽성 정말 까랑까랑한 복륜 개체입니다. 십 번 소심입니다. 주금새끼가 살짝 감도는 소심 개체입니다. 종자성 아주 좋습니다. 일 번 두화 뿌리입니다. 뿌리 상태는 뭐 너무 좋습니다. 종자도 좋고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. 이 번 두화입니다. 이렇게 요 개체는 오래된 난석에서 분을 갖다가 심었습니다. 뿌리는 정말 좋은 걸 확인하고 심은 개체입니다. 삼 번 황화입니다. 낙서분에 심겨져 있어서 분에 꽉 차가 있습니다. 뿌리는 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사 번 화형주금화입니다. 요 개체도 분을 옮겨 심었습니다. 뿌리는 정말 좋습니다. 오 번 화형소심 운정소 뿌리입니다. 이 개체도 새로 심었습니다. 뿌리 확인을 다 하고 심은 개체입니다. 뿌리 너무 좋습니다. 육 번 두화입니다. 이 개체는 꽃대가 있어도 마사투에, 마사투에 심겨져 있는 개체. 그래 어쩔 수 없이 분을 털었습니다. 분 터는 과정에서 이렇게 꽃대가 아, 아깝지만 뿌리 정말 너무 좋습니다. 칠 번 고성호피 뿌리입니다. 뿌리 좋고 신화 이렇게 크게 붙었습니다. 뿌리 아주 건강한 것 같습니다. 팔 번 입변 서반사피 뿌리입니다. 뿌리 가닥수 많고 뭐 건강합니다. 이 정도면 충분히 배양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구 번 엽성복륜 뿌리입니다. 뿌리 가닥수도 많고 신화가 뭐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. 뿌리 상태 조금 탄화는 있지만 아주 건강합니다.
십 번 소심뿌리입니다. 이 개체도 새로 분을 옮겨 심었습니다. 뿌리는 확인 다 하고 옮겨 심은 개체, 뿌리 정말 너무 좋습니다. 요런 옮겨 심은 개체들은 당분간은 물을 자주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일 번 두화입니다. 이렇게 완전 정두화입니다. 정두화. 아주 콩만한 작고 이쁜 두화가 촉수 두 촉인데 이렇게 피가 있습니다. 잎은 거의 뭐 입변 솔란처럼 쭉쭉 뻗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. 판매하시는 분의 말씀에 의하면은 조기 차광 잘하고 캡처리 잘하면은 거의 황두에 가깝게 핀다고 합니다. 아주 나름 귀한 종자입니다. 촉수가 두 촉이지만 아주 깜찍한 두화가 이렇게 피가 있습니다. 촉수 두 촉의 꽃 일경입니다. 잎길이 십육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이런 개체들은 촉수 분리해서 꽃 서너 방 달면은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. 너무나도 앙증만한 정동만큼이나 이쁜 두화 개체입니다. 무맹, 무맹입니다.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촉수도 조금 작고 이래서 무엇보다도 종자는 너무나 좋은 특급 A급 종자입니다. 이렇게 이 번 두화입니다. 이 개체는 오백 원짜리 동력만한 이쁜 두화입니다. 이렇게 오리지널 국산 두화입니다. 잎이 아주 최상작입니다. 잎끝 모촉은 이렇게 조금씩 다 이렇게 다 잘린 데미지가 많습니다. 그 점 감안해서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. 무엇보다도 꽃이 있기 때문에 두화를 확인하고 구입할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입니다. 지지대를 씌워도 안 해도 꽃대가 힘이 있어 갖고 이렇게 넘어지지도 않합니다. 아주 강건합니다. 꽃이. 새의 꽃봉오리 또 하나 있습니다. 이게 촉수는 일곱 촉의 꽃 사경입니다. 잎길이 이십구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. 뿌리 좋고 종자성 좋은 두화, 가격은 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이렇게 꽃을 보고 두화를 구입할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입니다. 삼 번 황화입니다. 이렇게 요 개체는 캡처리 안하고 그대로 그냥 이렇게 황화가 핀다고 합니다. 조기 차광 잘하고 캡처리 잘하면은 뭐 너무나도 이쁜 황화를 필 것 같습니다. 화면에 보듯이 완전히 극황서입니다. 극황서.
꽃과 예배가 다 되는 정말 멋진 신춘밭서 황화입니다. 촉수는 총 열 촉의 꽃 이경입니다. 잎길이 이십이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이 개체는 분을 털지는 않았지만 뿌리 상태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. 꽃이 달리는 개체들은 분을 털면은 꽃이 이십 일도 못 갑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뿌리 감안을 하더라도 이렇게 있는 그대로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. 가격은 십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꽃과 예배가 다 되는 정말 특급 A급 멋진 종자입니다. 사 번 화형 주금화입니다. 이렇게 주금화가 정말 맹, 맹명품 못지않게 멋집니다. 오가져 있는 형태와 수평 알아피기에 화형과 색감 A 플러스입니다. 요 개체는 뭐 싸게 팔면 안 되는 종자라고 해서 조금은 가격을 이렇게 해갖고 측정을 했습니다. 아주 좋은 A급, A 플러스 투 주금화라고 구입한 개체입니다. 촉수는 총 네 촉의 꽃 일경입니다. 잎길이 십구에 잎폭은 거의 다 광엽입니다. 일 센티미터가 되는 광엽입니다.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. 이 개체도 뿌리 확인을 위해서 어차피 분을 다 털었습니다. 당분간은 물을 자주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잎과 엽의 꽃이 다 아주 이쁩니다. 이 개체는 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조금은 특별하고 이쁜 주금화입니다. 오 번 화형소심 운정소입니다. 정말 이렇게 화형 좋은 소심개체입니다. 화근 하나 없이 너무나 맑고 깨끗합니다. 작도 아주 좋습니다. 이 끝에 이렇게 조금 이런 맨입장 데미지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조금 모촉이, 모촉 외에는 전진촉은 그래도 깨끗하고 좋습니다. 촉수는 총 여섯 촉의 꽃일경입니다. 잎길이 이십칠에 잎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. 가격은 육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요 개체도 당분간 물을 조금은 자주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바크와 혼합석에 심겨져 있어서 새로 분갈이를 다 한 개체입니다. 이런 개체들은 당분간 물을 자주 주면은 꽃을 그래도 오랫동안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육 번 두화입니다. 이 개체는 정말 아깝게 이렇게 너무나 아깝습니다. 이렇게 꽃을 확인하고 이렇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이 개체는 마사에 심겨져 있어서 꽃대를 분갈이를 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똑 떨어져 버렸습니다. 아, 너무나 아깝습니다. 꽃은 정말 백 원짜리 동정만한 아주 이쁜 두화입니다. 두화. 꽃을 확인하라고 이렇게 제가 얹어 놓았습니다. 촉수가 아주 많습니다. 내년에 꽃대 뭐 서너 방 넘게 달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. 이 끝으로는 살짝 다 이렇게 이 끝 배양 상태가 그렇게 좋지 못한 점 이렇게 감안해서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이 끝을 조금씩 다 태워 먹었습니다. 그래도 촉수가 뭐 너무 많습니다. 촉수는 총 십 촉 이상입니다. 잎길이 이십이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. 뿌리는 뭐 마사에 심겨져 있어서 그렇지 뭐 아주 좋습니다. 뿌리 정말 요거는 오백 원짜리가 아니고 백 원짜리 동전만한 딱 이쁜 두화입니다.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촉수가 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칠 번 고성호피입니다. 요 개체는 고성호피라고 구입한 개체입니다. 색발현이 아주 멋집니다. 무늬 패턴도 너무나 특이하고 이쁩니다. 모촉에는 이렇게 조금 검은 반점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전진촉으로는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. 촉수는 총 두 촉의 신 하나입니다. 잎길이 십칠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뿌리 조금 가닥수는 작지만 그래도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. 가격은 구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호피반 종자목으로 정말 좋은 개체라고 생각됩니다. 팔 번 입변의 서반사피입니다. 정말 엽성 좋은 까랑까랑한 입변의 서반사피 무늬 아주 화려한 개체입니다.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. 잎길이 십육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. 가닥수도 많고 그래도 양호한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구 번 엽성복륜입니다. 이 개체는 뭐 신라 못지않게 엽성이 뭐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. 또 복륜도 황복륜입니다. 이렇게 멋집니다. 이렇게 또 신화도 이렇게 크게 안 올라옵니다.
촉수는 총 한 촉에 신 하나입니다. 잎길이 십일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. 뿌리도 좋고 종자도 뭐 나름 아주 좋습니다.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십 번 소심입니다. 이 개체는 소심이라기보다는 주금색이 살짝씩 들어있는 이렇게 색소심 계열의 소심입니다. 화형도 이쁘고 조기 착광 캡처리 잘하면은 아주 색발현이 좋을 것 같은 소심 개체입니다. 촉수는 다섯 촉의 꽃 일경입니다. 잎길이 이십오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가격은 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마음까지 맑아지는 정말 깨끗한 소심 개체입니다. 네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